말씀의 거울을 보면서 내 영광, 내 영의 모습, 그것을 알고 확인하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살면은 예수님처럼 살 수 있고 예수님처럼 할 수 있는데, 그런데 이것을 부정하는 거예요. 뭐가 부정할까요? 뭐가? 혼. 내가 지금까지 쌓아온 지식이, 내가 알고 있는 배운 것, 내가 경험한 것, 내 감정이 그게 부정하는 거예요. 조금 전에 여러분, 제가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처럼 살 수 있습니다. 예수님처럼 될 수 있습니다. 라고 할 때에 아멘이 되어졌습니까? 아, 그렇구나. 내가 정말 꿈꿔봐야 되겠구나. 아, 그건 내 소망이다. 내가 예수님처럼 될 수 있다니까. 이렇게 했는지, 아니면은 아휴, 내가 어떻게 예수님처럼 살아, 목사님 참. 내가 어떻게 예수님처럼 되냐고 라고 하면 의심하든지, 아니면은 아예 관심이 없든지, 예수님처럼 될 수 있다는데 어떠냐는 거죠. 그게 무관심하게 하는 것이나 의심하게 하는 것이 그게 뭐냐면요, 내 속에 다른 지식이 있는 거예요. 다른 믿음이 있는 거예요. 그게 혼의 지식이라니까요. 내 혼 속에 있는 기억들이 그걸 인정 못하게 하는 거예요. 감정들이, 경험들이. 특히 내 속에 근심 걱정 많거든요. 예전부터 이어져 온. 그러니까 경험하면서 이제 쌓여진. 그래서 미래를 보면서도 소망할 수 없는. 말씀이 그렇게 말씀하셔도 나는 그것을 받아들이면서 소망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이 내 혼 속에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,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요, 우리의 싸움은 이런 생각과 말씀의 싸움이에요. 혼, 먹, 지정의 복잡하니까 한 단어로 생각이에요. 생각. 내 생각과 무엇의 싸움이라고요? 말씀의 싸움인 거예요. 말씀. 내 생각 속에 나와 말씀 속에 나의 싸움인 거예요. 결국 우리는 말씀으로 생각을 바꿔야 돼요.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각을 바꿔야 된다고요. 영인데 안 보인다니까요. 느낄 수 없다니까요. 근데 말씀 속에 있어요. 그 말씀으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쌓여졌던 그 생각들, 이걸 바꿔야 삶의 변화가 일어나고 신앙의 변화가 일어나는, 혁명이 일어나는 혁명이.